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 제십이 판 이백칠십육 페이지 양가로 사 번의 규범 분석, 직업안전 및 보건에 관한 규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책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일자리와 관련된 인적 차원에서의 임금에 대한 hedonic 분석은 작업장 안전에 대한 정부 규제에 기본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 특히 규제의 필요성, 만약 규제가 필요하다면 규제의 목표는 무엇이어야 되는가와 같은 질문을 분석하기 위한 개념적 도구들, 이제 우리는 보유하고 있다. 이백칠십칠 페이지. 방가를 보내 근로자들이 위험감소의 혜택을 보는가? 근로자들이 위험감소의 혜택을 보는가? 천구백칠십 년에 미국 의회는 노동부로 하여금 모든 민간 사용자들을 위한 안전과 보건에 관한 기준을 만들고 이를 강제로 시행하도록 지시하는 직업안전보건법을 통과시켰다. 미국 얘기입니다. 예. 안전기준은 외상의 위험을 줄일 의도를 가진 반면에 보건기준은 질병을 발생시킨다고 생각되는 물질에 근로자가 노출되는 것을 다루기 위한 것이었다. 명시된 법안의 목표는 근로자를 위해 보건과 안전의 최상의 보호를 보장하는 것이었다. 근로자들이 작업장에서 가능한 한 최소한의 위험을 직면해야 하는 것이 이상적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상을 사회정책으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 반드시 근로자들의 최대 이익이 되는 것은 아니다. Hedonic 모형은 어떠한 상황에서는 위험을 줄이는 것이 근로자들의 효용을 하락시킬 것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 그림 팔 점 칠을 살펴보자. 근로자들이 모든 일자리에 내재되어 있는 위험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자신들이 감수하길 원하지 않는 위험들을 회피하기에 충분한 만큼 이동성이 있다는 점에서 노동시장이 교과서의 모형들과 대략 동일하게 기능을 한다고 가정하자. 이러한 상황에서 임금은 위험과 정의 관계를 가질 것이며 다른 조건이 일정할 때 근로자들은 선호에 따라 자신들의 일자리에 분류될 것이다. 이 시장은 그림 팔 점 칠의 그래프로 모형화시킬 수 있는데 이 그래프는 단순화를 위해 두 종류의 근로자들과 두 종류의 기업들이 있는 것으로 가정하고 있다. 부상위험을 매우 회피하려 하는 근로자 A는 사용자 X를 위해서 더블유에이엑스의 임금으로 알에이엑스의 위험 수준에서 일을 한다. 근로자 B는 Y를 위하여 더블유비와이의 임금으로 알비와이의 위험 수준에서 일을 한다. 이백칠십팔 페이지.
이제 노동부의 산하기관이며 연방의 안전 및 보건 프로그램을 시행할 책임이 있는 직업안전보전국 이 알에이엑스가 위험 수준을 불법이라는 기준을 공포하였다고 가정하자. 비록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아마 즉각적으로 명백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에 따른 효과는 B와 같이 근로자들에게 불이익을 줄 것이다. 위험 감소에는 비용이 들며 근로자가 알에이엑스의 위험 수준에서 받을 수 있는 최대임금은 더블유에이엑스이다. 그러나 B의 경우 더블유에이엑스의 임금과 알에이엑스의 위험은 사용자 Y의 더블유비와이와 알비와이의 제한보다 더 낮은 효용을 발생시킨다. 근로자들이 스스로 감수하는 위험에 대한 보상을 받고 있는 시장에서 정부가 위험을 강제적으로 감소시키는 시키면 위험에 크게 민감하지 않아 높은 위험을 감수하며 높은 임금을 받고 있는 B와 같은 근로자들은 손해를 보게 된다. 물론 경제적 문제는 근로자들의 보상임금 격차를 발생시키는 데 필요한 지식과 선택권을 갖고 있는가의 여부이다. 많은 사람들은 근로자들이 정보를 갖지 못하여 상이한 위험 수준을 이해할 수 없거나 이동성이 없다고 믿으며 따라서 근로자들이 위험한 일자리를 자발적으로 선택하지 않는다고 믿고 있다. 만약 이 믿음이 사실이라면 정부 규제는 근로자들을 이전보다 더 나은 상태로 만들 수 있다. 실제로 임금과 치명적 부상위험 사이에 정의 관계가 존재한다는 증거가 정보의 이동성과 보상격차를 창출하기에 일반적으로 불충분하다는 주장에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반면에 그러한 문제들이 명백히 존재하는 구체적 영역이 있다. 예를 들어 인간의 건강에 미치는 효과가 이십 년 동안 그 이상의 기간 동안 알려지지 않을지도 모르는 대부분의 암과 허파 관련 질병의 경우에 그 형성 기간이 긴 덕택에 새로운 물질이 매년 소개되어 작업장에서 사용된다는 것은 그 영향을 받게 되는 노동시장 참가자들에게 상당한 정보 관련 문제들이 분명히 있음을 나타낸다. 그렇다면 근로자의 효용이 정부 규제에 의해 감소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효용이 꼭 감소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규제를 받지 않는 시장이 얼마나 잘 기능하며 정부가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그 기준들을 얼마나 세심하게 설정하는가에 정부 규제의 결과가 좌우된다. 다음 절에서는 시장에서 시행되지만 근로자들의 정확한 정보를 갖고 일자리를 선택할 수 있도록 위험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는 정부 프로그램을 분석할 것이다. 반가로 이번에 직업안전보전국의 기준은 얼마나 엄격해야 하는가? 이전에 언급한 성명 근로자들의 노동시장처럼 무지 또는 근로자의 비이동성이 노동시장의 작용을 방해하는 경우를 고려하기로 하자. 또한 정부가 이를 수반하는 건강위험을 알게 되어 이 위험에 근로자가 노출하는 것을 규제하는 기준의 설정을 원한다고 가정하자. 이 기준은 얼마나 엄격해야 하는가?
기준 설정에 있어서의 문제의 핵심은 위험을 줄이는 데 비용이 든다는 것이다. 즉, 위험을 크게 줄일수록 비용이 더 많이 들게 된다. 처음에는 기업이 이 비용을 부담하지만 궁극적으로 기업은 다른 곳 어디에선가 비용을 삭감하고 비용 절감이 가능하지 않은 정도에 따라 이백칠십구 페이지 가격을 올림으로써 비용 증가에 대응한다. 대부분 기업들의 경우에 노동비용이 가장 큰 비용 항목을 구성하기 때문에 정부의 강제적 위험 감소 조치로 인해 대규모 비용 증가에 직면한 기업들이 임금 인상을 유보시키거나 또는 임금 감소와 동일한 효과를 갖는 정책을 채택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즉 생산 속도를 증가시키거나 결근에 대해 덜 관대해지거나 부가급여를 감소하는 등이 그것이다. 특히 가격이 오를 수도 있음에 비추어 볼 때, 물론 이는 생산물 수요를 감소시키는 경향이 있다. 고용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일자리 손해, 일자리 손실의 일부는 근로자들로 하여금 다른 일자리, 즉 일시해고 이전에 근로자들이 아마도 얻을 수 있었던, 그러나 선택하지 않았던 일자리를 다시 찾도록 하는 영구해고의 형태가 될 것이다. 일자리 손실의 또 다른 일부는 그 일자리들을 고용해서는 자신들의 최선의 선택으로 간주하는 신규 근로자들의 채용을 줄이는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따라서 임금 인상의 축소, 더 열악한 근로조건 또는 최선의 일자리를 얻지 못하였거나 유지하는 것 중에 어떤 형태를 띠게 될지는 모르지만 보건기준을 준수하기 위한 비용은 근로자들에게 귀책될 것이다. 직업안전보증국의 기준에 의해 위험으로부터의 보호가 강제적으로 확대된 결과 근로자의 효용이 향상될 것인지 아닌지에 근거 있게 추측하기 위해 그래프의 예가 사용될 수 있다. 그림 팔 점 팔은 실제로 이십 년 후에 건강을 해칠 상대적으로 높은 확률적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면서도 자신의 위험도가 낮은 일자리를 갖고 있다고 믿는 어느 근로자에 나타나고 있다. 그러나 더블유 원의 임금을 받으며 자신이 위험 수준이 알 원이고 효용 수준이 유 원인 점에서 있는 것으로 믿고 있다. 그러나 실제로 그녀는 점 J 대신 위험 수준 알 투를 자신도 모르게 받아들이면서 더블유 원의 임금을 받는 점 K에 취하고 있다. 그러나 만약 그녀가 자신이 감수하는 위험도를 안다면 그녀는 더 낮은 효용을 경험하게 된다. 이제 정부가 그녀의 일자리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가정하자.
정부는 영향을 받은 근로자들에게 단순히 이 사실을 알려 그들로 하여금 다른 일자리로 이동하 이백팔십 페이지 도록 할 수 있다. 그러나 만약 정부가 정보를 이해하거나 또는 일자리를 찾는 근로자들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정부는 이 위험에 근로자가 노출되는 것을 제한하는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기준은 어느 수준의 보호를 제공해야 하는가? 만약 오에스에이치에이가 위험 수준을 알 로 강제적으로 하락시킨다면 위 예에서는 근로자가 얻을 수 있는 최선의 임금을 더블 오퍼 곡선상의 점 D이다. 그러나 점 D는 이 여성이 현재 실제로 얻고 있는 이익보다 낮은 효용 수준을 나타내는 무차별 곡선상에 놓여있다. 이 여성은 보험 기준 때문에 더 낮은 효용을 얻게 된다. 반, 반면에 만약 정부가 위험 수준을 알 제로와 알 투 사이 수준으로 낮추도록 강요한다면 이 여성은 그림 팔 점 팔의 빗금친 영역 내에 유 제로보다 높은 수준의 무차별 곡선으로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높은 효용을 얻게 된다. 이 마지막 요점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경제학자들이 정부의 어떤 경제적인 조치가 사회 후생을 향상시키는가를 추정할 때에 추천하는 기법인 편익 비용 분석의 기반이 되는 개념들을 간략히 설명할 것이다. 방그로 삼 번의 비용 편익 분석. 노동시장에서의 비용 편익 분석의 목적은 근로자들이 그 예상 편익에 부여하는 가치, 근로자들이 이 편익을 위해 얼마만큼 지불할 용의가 있는가로 측정되는 데 대해 정부 규제에 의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비용을 저울질하는 것이다. 그림 팔 점 팔로 설명하면 오에스에이치에이 기준 아래 위험 감소를 달성하는 데에 근로자 일 인당 비용은 오퍼 곡선을 따라 반영되는데, 오퍼 곡선은 이 이윤을 불변인 채로 유지하기 위해 기업들이 단행해야 하는 임금 삭감을 알려준다. 예를 들어 만약 오에스에이치에이가 위험 수준을 알 투로부터 알 원을 강제로 하락하도록 한다면 사용자 비용은 제공하는 임금은 더블 로 하락할 것을 요구하게 된다. 따라서 이 기준의 근로자 일 인당 비용은 더블유 원 마이너스 더블유 가 된다. 개념적으로 오에스에이치에이의 기준의 편익은 근로자들의 위험 감소를 얻을 수 있을 때 감수할 용의가 있는 임금 삭감으로 측정될 수 있다. 그림 팔 점 팔에 그려진 근로자는 만약 위험이 알 원으로 감소한다면 더블 만큼 낮은 임금을 받아들일 용의가 있게 되는데, 이는 그 임금과 위험 수준에서 그녀의 효용이 현재와 같기 때문이다. 그녀는 실제로 무차별 곡선 유 원 상의 점 W에 있음을 상기하라. 따라서 이 위험 감소를 위해 그녀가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액은 더블유 원 마이너스 더블유 가 된다. 만약 임금이 강제적으로 더블유 원보다 낮은 수준이 된다면 그녀는 이전보다 효용이 낮아지게 되며, 만약 임금이 더블유 보다 높은 수준이 된다면 그녀는 현재보다 효용 수준이 높아지게 된다.
그림 팔 점 팔의 그래프로 그려진 예에는 강제적으로 주어진 위험 수준을 알 원은 비용을 능가하는 편익을 발생하게 된다. 즉 근로자들이 비용할 용의가 있는 임금이 비용 더블유 원 빼기 더블유 보다도 초과하게 된다. 만약 사용자들이 임금을 W star 수준으로 낮출 수 있다면 그들은 현재보다 더 많은 이윤을 얻게 되며 근로자들은 변함없는 효용 수준을 유지하게 된다. 만약 임금이 더블유 투 수준이라면 근로자들은 이전보다 나아지게 되며 사용자들은 변함없이 이윤 수준을 유지하게 되는데 W star와 W 더블 사이의 임금은 양 당사자 모두를 이전보다 나아지도록 만들게 된다. 이러한 모든 가능한 방안들은 파레토 개선이 된다. 적어도 당사자 중 하나는 이백팔십일 페이지 이전보다 나아지며 당사자 중 아무도 이전보다 나빠지지 않는다. 그림 팔 점 팔에서 알 제로와 알 투 사이에 강제적으로 설정된 위험 수준은 비용보다 더 큰 편익을 발생시키게 된다. 이러한 위험 수준은 당사자들이 색을 칠해진 부분에 위치하도록 하는 임금을 수반될 수 있는데 이는 모든 파레토 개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알 제로보다 낮은 위험 편익, 위험 수준은 편익보다 더 큰 비용을 사회에 부과된다. 교과서의 그래프들로부터 벗어나서 근로자들이 위험 감소에 대한 대가로 감수할 용의가 있는 임금 감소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추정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답은 시장에서 작용하는 것처럼 보이는 보상임금 격차의 추정에서 찾을 수 있다. 근로자들이 보상임금 격차의 가장 최근의 분석과 일관성을 갖는 수치인 만 명 중에 한 명의 연간 사망률 감소를 위해 연간 칠백 달러의 임금 삭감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가정하자. 만약 그렇다면 이 근로자들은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사망 위험이 이만큼 감소될 때 자신들이 약 칠백 달러의 혜택을 받는다고 명백히 믿고 있는 것이다. 이 지불할 용의의 추정된 가치는 의심할 바 없이 부정확하지만 보상임금 격차의 분석은 아마도 근로자들이 위험 감소에 얼마나 가치를 부여하는가에 대해 근거 있게 추측하는 최선의 방법이다. 근로자들이 위험 감소를 위해 무엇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가에 대한 추정치들은 정확하지 않고 오차에 의해 제약을 받지만 이 추정치들은 정부 규제의 현명함을 평가하기 위해서 여전히 사용될 수 있다. 만약 근로자들이 연간 직무 중 사망할 위험이 만분의 일 감소시키기 위해 일 년에 대략 칠만 달러를 지급할 용의가 있다고 믿는다면 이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드는 정부에 의해 부과된 안전 또는 보건 기준을 다시 고려해야만 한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오에스에이치에이는 치명적인 위험의 만분의 일 감소를 위해 근로자 일 인당 비용이 팔천 달러와 칠천팔백만 달러 사이인 세 가지 규제를 채택하였다.
비록 칠백 달러의 지불할 용의 추정치가 위험감소를 위한 진정의 지불할 용의 이분의 일 또는 사분의 일일지라도 이러한 안전과 보건 기준은 근로자의 효용을 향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키는 강제적 위험감소 수준이었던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그래프 자세히 봐야겠습니다. 예, 다음 것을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